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노교수TV 묘호입니다. 오늘은 재택 관련 부동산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주제를 봅니다. 세상에 돈 놓고 돈 먹기 따로 없네. 억소리. 시세차익 1년 미만 서울 새아파트 3억 7천 로또입니다. 대구 수성효성 해링턴 아파트를 분석했는데요. 내년초 입주 30평대 분양가 대비 1억 7,300만원입니다. 대구도 1억 이상 차익 분양가 대비 전국 2위랍니다. 다음 유튜브 지난 동영상 강하나 사이 1억 5천 가격차 3천만원 비과세 한도 신협 월 59,160원 준다. 유튜브입니다. 그리고 금일 방영 영상입니다. 시세차익 서울 1년 새아파트 3억 7천 로또. 세상에 돈 놓고 돈 먹기 따로 없네. 허탈해지는 우리 서민생활 돈잔치 구경만 할까요? 다음, 예, 서울 입주 1년 새아파트 4억짜리 로또 분양 맞네. 분양공화국 아파트 분양 열기를 사진으로 보고 있고요. 내용을 봅니다. 분양 당시 가격은 평균 7억 5,578만원이었으나 3분기 서울 입주 1년 미만 새아파트의 실거래가는 평균 11억 3,400만원이었다. 2, 3년 전 분양받은 아파트를 현재 입주 시점에서 판다면 차익 3억 7,800만원을 거둘 수 있다는 뜻이다. 함영진 빅데이터램장은 분양 후 입주까지 보통 2, 3년이 걸린다는 점을 고려하면 서울 아파트 분양받은 사람은 연평균 15에서 20% 수익률을 올린 셈. 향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면 로또 청약 열풍이 더욱더 거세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니 그야말로 이 나라가 부동산 강풍에 휩싸일 건 아닌지요. 주 1년 안 된 새 아파트 웃돈 3억 7천이 웬말. 네, 내용을 봅니다. 서울 새 아파트 분양받으면 입주 후 1년 이내에 평균 4억 미만의 시세 차익이 난다고 합니다. 이는 시세 대비 분양가가 낮게 책정됐기 때문이고 정부는 분양가 상한제 시행 이후로 고분양가가 집값을 끌어올리기 때문이라고 하지만 실제 정부 저분양가 정책이 로또를 양성하고 있는 셈입니다. 돈 넣고 돈 먹는 형국이 대명천지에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예, 직방은 3분기 기준 도표와 같이 분양가 대비 매매 거래액이 12.01% 7,034만원 더 높게 거래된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특히 서울은 분양가 대비 실거래가 변동률은 45.34%로 전국 최고의 자리를 굳혔다고 하네요. 역시 사람은 서울로 말은 제주로 옛 어른들의 말씀이 지당한 것 같습니다. 다음.
서울이어 2위 로또 청약 1억 원 넘게 차익이 발생했답니다. 대구도. 그림을 보면 대구는 1억 1,800만원, 경북은 마이너스 420만원 그림을 보고 있고요. 자, 내용입니다. 시세차익 1억 1,800만원. 대구도 막대한 시세차익 기대감으로 입주 1년 미만 새 아파트가 분양가보다 평균 1억 1,800만원 상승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서울에 이어 전국 2위이고 세종과 대전이 각각 3위와 4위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경북은 분양가 대비 마이너스 420만원이니 지방부동산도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뚜렷합니다. 수성효성해링톤플레이스 로또 당첨을 보도록 합니다. 위치도는요, 수성구 희망교 근처에 있고 분양 계약 일정 스케줄을 넣었고요. 지금 투시도가 그림과 같이 유형을 나타내고 있고요. 내용입니다. 역시 대구의 투기과열지구 수성구 희망교 인근 위치하고요. 내년 2020년 4월 입주합니다. 도표와 같이 2017년 4월 청약 및 계약을 개시했고요. 자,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다음 장을 봅니다. 예, 수성효성해링톤플레이스 차익 1억 7,500 로또입니다. 자, 위에 그림은 네이버 부동산 실거래가 기준 금액 제시한 내용이고요. 우측은 17년 4월 분양가 개시 캡처 4억 6,200, 예, 30평대 아파트 내용입니다. 30평대 평형 1억 7,500 시세 차익 로또입니다. 대구 수성구 수성효성해링톤 플레이스의 분양가가 당시 4억 6,200만원인데 최근 매매된 것을 보면 6억 3,700만원이니 시세 차익이 실지 1억 7,500만원의 로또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내부에서 잘 나타나고 주고 있죠. 방 하나 사이 1억 5천 가격차, 여기서 부동산 결론 낸 사항입니다. 볼게요. 정부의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된 지역은 향후 부동산 핵심 투자지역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투기과열지구와 비과열지구와의 갭이 지방인데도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둘째, 대구 32평형 1억 5천만원의 갭은 지방의 웬만한 24평 아파트 한 채 값이고요. 세 번째, 아파트 구입 시 정부가 지정해준 투기과열지구 우리가 투자하는 게 정답입니다. 두 번째, 투자 플러스 삶이 목적이면 투기과열지구가 맞고 실리 위주면 비과열지구가 맞다. 다섯, 홍콩 상하이 주요 지역도 평당 1억대로 가니 서울도 서서히 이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섯, 그래도 살만한 대구 같은 도시의 아파트 값은 아직 서울 대비 무주공산이니요. 나이가 들면 이런 지역에 사는 것도 괜찮겠죠. 자, 결론을 봤습니다. 마지막, 부동산은 같다고 전문가들도 이야기합니다만 엄청난 인구수의 베이비붐 세대들이 활동하는 기간까지는 향후 10년 이후로 보는데요. 그때까지는 홍콩 상례를 계속 따라갈 것이며 이후 베이비붐 세대들이 요양원으로 가는 그 시기 10년에서 15년이 되겠죠. 그 시기가 바로 일본과 같이 부동산의 폭락이 올 것임을 우리는 불을 보듯 뻔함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예. 사랑, 행복, 건강 드리고요. 지난 망령 유튜브 동영상 32평 강하나 사이 1억 5천 그리고 3천만원 신협 월 59,000원 준다. 바로 클릭 보시죠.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동영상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이상입니다.